준희루 반갑습니다. 이 퀘스트를 하면은 정말 귀여운 액세서리를 받아요. 그 액세서리는 all point가 올라갑니다. all point를 올려주는 액세서리는 하나밖에 없어. 이 액세서리. 이게 악어 액세서리라고 불리거든요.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어 퀘스트를 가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들, 엘로푸이 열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물, 이렇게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이렇게 필수 아이템 다섯 개를 가지고 계시면 되고, 저희는 지금 팀원이 열세 명이나 있습니다. 열세 명이 다 같이 할 수 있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생물 세트, 생물 세트는 한 세트만 있으면 됩니다. 한 세트만 있으면 되고, 엘로푸이 열매는 각자 열세 명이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처음에 고민 타이핑을 치십니다. 고민이라는 타이핑을 쳐서 이 열매를 가져갈 때까지 계속 고민이라고 어, 타이핑하시면 됩니다. 고민, 이 먼 곳까지 웬일이지? 돌아가. 계속 돌아가라 그러거든요. 끈질기게 하세요. 또 해. 고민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헛소문이지? 내가 자네의 무엇을 보고 믿겠는가? 그러면은 퀘스트가 이렇게 받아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엘로프의 열매를 가지고 어, 다시 한번 페이칸한테 가봅시다. 다시 고민! 어? 이건 내가 좋아하는 엘로프의 열매야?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나를 좀 도와줘. 여기 아만이 어, 문제가 생겼어. 네가 좀 가서 도와줄래? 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조사고 와. 그리고 와서 다녀왔습니다. 라고 나한테 말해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다 같이 팀원들끼리 이동합니다. 자, 다 왔나요? 이제부터 수호 토템이라는 정령석을 클릭하고 올 겁니다. A, B, C, D 네 개 클릭할게요. 다 같이 돌멩이를 클릭하러 가면 됩니다. 얘가 엘로프예요, 여러분들. 얘 잡으면 가끔 그 열매를 주는 거야. 이 꼬리에 열매 달려있죠. 죽여볼까? 안 죽네? 오오오, 어떡해.
어림도 없다.
오! 오! 야야, 사사! 살! 형, 형! 와, 어떡해! 오존 살 좀! 안 나왔죠? 자, 이게 수호 토템이에요, 여러분들. 수호 토템 D 클릭. 그러면 수호 토템 D를 살펴보았다 라고 뜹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존 C, 어, 사 존으로 넘어가면 수호 토템 C가 있죠. C. 수호 토템 C. 좋아, 눌러. 클릭만 하면 끝입니다.
자, 이제 삼 존에는 B가 있어요. B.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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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를 누를게요. B. 수호 토템 B를 살펴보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 여기 숨어 있습니다. 여기. 수호 토템 A. 살펴보았다. 네 번 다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자치국으로, 다시 자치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라고 하죠. 다녀왔습니다. 타이핑하세요. 그래, 네 개의 토템과 마을 세계수, 이 마을을 지탱하는 힘일세. 내가 아까 말한 그 물 네 가지를 모아오게. 제가 아까 말했던 생명의 물 있죠? 그 네 가지를 모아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모아왔습니다라고 말해주게. 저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완료가 뜬 건데, 일빠따 사람부터 물을 가진 상태로 꼭 어, 아이템 창에 물을 소지한 채로 모아왔습니다. 그러면 오, 이게 신성한 물이군. 그러면은 너 이제 가서 몬스터 물리치고 와 라고 하거든요. 저는 끝입니다. 저는 끝이에요. 두 번째 사람한테 넘겨줍시다. 아시겠죠? A B C D. A B C D를 옆 사람에게 넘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다시 물이 저한테 돌아왔죠? 자, 그러면은 열세 명 모두 모아왔습니다를 인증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수호 토템 D한테는 생명의 물 D를 넣으면은 몬스터가 나옵니다. 예예예, 예, 이거 예예 켈라 D 잡! 완. 자, 완료 다 떴죠? 자, 다음 존으로 넘어갑시다. 요렇게 해서 어, A B C D 몬스터 다 죽여야 됩니다. A, A한테는 생명의 물 A 넣읍시다. 잡! 잡! 자, 완. 다시 자, 어, 자, 자치국 이동. 물리쳤습니다. 이상하군. 근데 왜 아직도 뭔가 조금 괴물이 남아있는 것 같지? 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진짜 리얼 몬스터를 잡아야 됩니다. 자, 물리쳤습니다 하신 분들 밖으로.
동... 자, 밖에 동전 따라 아만 여관으로. 자, 여기서 봉인이라고 타이핑하세요. 봉인이라고 타이핑하시면 됩니다. 어우, 여기 괴물을 네가 잡아주겠다고? 어, 좀 부탁 좀 하겠네. 그러면은 몬스터 잡아오라고 이렇게 딱 뜨거든요. 그러면서 주술이 걸린 글래스 조각을 줍니다. 이거를 입구에 가서 사용해야 됩니다. 갑니다. 쭉쭉쭉 이동. 입구까지 이동합시다. 쭉쭉쭉. 지켜줘야지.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오케이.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 좀 사 존, 삼 존, 삼 존, 이 존, 이 존, 이 존, 일 존, 일 존, 일 존, 일 존, 일 존. 어, 야, 푸이 좀 뭐, 잡아보자. 오! 오! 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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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케이. 이렇게 가끔씩 무섭게, 어? 큰일이 날 수 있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자, 여기 도깨비존 있죠? 아만 정글 입구, 도깨비 얼굴 있는 치유천왕 있는 곳까지 오시면은, 자, 다 왔다면 조각 쓰세요. 조각을 씁니다. 이 주술이 걸린 글래스 조각을 쓰면은 이렇게 몬스터가 나옵니다. 근데 열세 번 쓸 거라 열세 마리를 잡아야 돼요. 열세 마리를 잡아야 돼요. 아주 위험합니다. 다 썼죠? 자, 그러면은 이제 자치국 돌아가서 봉인 타이핑. 자치국 돌아가서 봉인 타이핑 하시면 됩니다. 자, 오셨으면은 봉인! 드디어 봉인이 해제되었군. 모든 건 자네 덕분이야. 선물을 주겠네. 하면 일기장에는 아만과 화론 사이 봉인을 악, 아, 약화시켜 아만 군주의 인정을 받다 라는 글이 생기고, 짜잔! 정글 악어 악세가 생깁니다. 간지가 터지죠? 힘, 콘이 올라가거든요. 힘콘에 비례하는 기술들이 많기 때문에 격수들은 꼭 많이 끼시면서 사냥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